안녕하세요. 성경에서 아마 가장 어렵고 솔직히 좀 따분하게 느껴지는 책을 꼽으라면 많은 분들이 레위기를 떠올리실 거예요. 끝없이 이어지는 규칙, 복잡한 제사법 때문에 읽다가 덮어버리기 일쑤죠. 하지만요, 이 복잡한 규정들 속에 사실은 아주 강력하고 또 극적인 하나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레위기의 핵심을 꿰뚫어서 그 시대를 초월하는 메시지가 뭔지 한번 명쾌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볼까요? 레위기 전체가 답하려고 하는 정말 단 하나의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완벽하게 거룩하신 하나님과 흠 많고 불완전한 우리 인간이 도대체 어떻게 함께 살 수 있는가? 이 근본적인 딜레마가 바로 레위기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파트에서는 바로 이 갈등의 근원을 살펴볼 겁니다. 한쪽에는 완전 무결한 거룩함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죄로 얼룩진 인간이 서 있는 이 팽팽한 대립구도 말이죠.
레위기는요, 갑자기 툭 튀어나온 그런 규칙 모음집이 절대 아닙니다. 성경의 거대한 이야기 흐름 속에 딱 자리 잡고 있죠. 한번 보세요. 창세기에서 인간은 타락했죠. 그리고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은 뭘까요? 바로 레위기입니다. 이제 막 구원받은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안내서인 셈이죠.
레위기의 심장을 관통하는 딱 한 단어를 꼽으라면 그건 바로 거룩입니다. 이 구절이 그 핵심을 정확히 보여주죠. 너희는 거룩하라. 왜냐하면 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거룩하기 때문이다. 근데 문제는 이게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닿을 수 없는 기준이라는 거예요. 바로 여기서부터 모든 드라마가 시작되는 겁니다.
이 불가능해 보이는 간극을 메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게 바로 속죄의 길인데요. 이 길은 피로 만들어졌습니다. 좀 충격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이 개념을 이해하는 게 레위기를 여는 열쇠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이 구절의 모든 설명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 고대 세계에서 피는 곧 생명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니까 죄의 대가인 죽음을 대신하려면 다른 생명, 즉 피가 바쳐져야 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구약 제사제도의 핵심 원리입니다.
그렇다면 이 속죄 시스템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했을까요? 크게 두 가지 핵심 요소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잇는 중재자인 제사장. 그리고 둘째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구체적인 방법인 5가지 제사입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시면요. 제사가 단순히 죄를 씻는 것 이상의 훨씬 더 풍성한 의미를 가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번제는 완전한 헌신을, 소제는 감사를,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평화로운 교제를 상징했죠. 그리고 속죄제와 속건제는 우리가 저지른 구체적인 죄 문제를 해결하는 역할을 했고요. 이처럼 체계적인 방법을 통해서 사람들은 자기 상황에 딱 맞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물론 제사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제사장들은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섰고 여러 정결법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거룩함을 유지할지 그 기준이 되어 주었죠. 그리고 1년에 딱 한 번 대속죄일에는 대제사장이 온 민족의 죄를 걸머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정말 가장 중요한 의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 모든 제물들은 흠 없는 가축, 다시 말해 예배자에게 아주 귀하고 값비싼 것이어야 했어요. 그만큼 죄와 헌신을 진지하게 다루었다는 의미겠죠.
자, 지금까지 레위기의 복잡한 시스템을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이야기는 아주 중요하고 정말 놀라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이 모든 정교한 시스템이 사실은 최종적인 해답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단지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는 레위기를 이해하는 결정적인 열쇠를 우리에게 줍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 참 형상이 아니다. 바로 이 그림자와 실체라는 비유가 레위기의 모든 것을 완전히 새롭게 보게 만들어줍니다.
그림자가 뭔가요? 실체가 있어야만 존재할 수 있는 거잖아요. 레위기의 제사 제도 역시 똑같았습니다. 그건 마치 앞으로 지어질 멋진 건물의 청사진처럼 장차 올 완벽하고 영원한 해결책을 미리 보여주는 하나님의 신성한 설계도이자 임시적인 방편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그토록 오랫동안 드리워졌던 그 기나긴 그림자의 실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레위기의 모든 제사법은 하나도 빠짐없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이 슬라이드가 그 차이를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죠. 레위기에서는 죄를 지을 때마다 제사를 반복해야 했지만 예수님은 단 한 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레위기의 제사장들은 그들 자신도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완전한 대제사장이셨죠. 동물의 피는 죄를 잠시 덮을 뿐이었지만 예수님의 보혈은 죄를 영원히 없앴습니다. 그림자가 드디어 실체로 대체된 순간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성취라는 단어입니다. 레위기의 제사제도는 실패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목적을 완벽하게 달성한 거죠. 왜냐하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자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의해서 완벽하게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레위기가 그토록 오랫동안 가리키던 그 길이 마침내 목적지에 도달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사 제도가 끝난 오늘날 이 고대의 책 레위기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역사책으로 덮어두면 되는 걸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레위기는 우리에게 여전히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첫째, 죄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깨닫게 하죠. 이토록 복잡하고 값비싼 희생이 필요했다는 건 죄가 결코 가벼운 실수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둘째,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깊은지를 보게 됩니다. 수없이 반복되어야 했던 그 제사를 단 한 번의 희생으로 완성하셨다는 건 정말 상상 이상의 선물이죠. 셋째, 거룩하라는 명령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통해 우리는 경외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것을 배웁니다.
네, 동물 제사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거룩함에 대한 부르심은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거룩하게 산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레위기는 바로 이 질문을 우리 각자에게 던지며 그 막을 내립니다.